오늘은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틀린 그림 찾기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문제, 왼쪽과 오른쪽의 다른 부분을 찾아보세요. 에이, 어떻게 강아지와 자동차를 구분 못하겠냐고요? 사실 현행법에서 둘은 같습니다. 강아지와 자동차는 모두 움직이는 물건이거든요. 다시 말해 남의 집 자동차를 부수는 것이나 남의 집 강아지를 죽이는 것이나 똑같이 타인의 재물을 망가뜨린 죄로 처벌이 된다는 말입니다. 아, 너무 어려웠네요. 그럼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이번에는 그냥 다른 수준이 아닙니다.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주인이 없는 동물을 죽이면 동물 학대로, 주인이 있는 동물을 죽이면 재물손괴죄로 처벌합니다. 남의 재물을 망가뜨리는 재물손괴죄보다 동물학대죄의 처벌 수위가 훨씬 약하기 때문이죠. 내 소중한 반려동물을 누군가 죽여도 생명 살해보다는 재물 파손을 더 잘못한 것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없는 동물은 죽여도 말도 안 되는 처벌을 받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육 년 법원은 길고양이 육백 마리를 산채로 끓는 물에 삶아 죽인 범인에 대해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마지막 문제. 왼쪽과 오른쪽에서 다른 부분을 찾아보세요. 와, 이번엔 정말 똑같아 보인다고요? 아니요, 이번에도 둘은 다릅니다. 왼쪽은 내 강아지고 오른쪽은 남의 집 강아지거든요. 자신의 강아지를 죽인 경우에는 역시나 재물손괴죄가 적용되지 않아 거의 처벌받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육 년 A씨는 자신이 기르던 강아지의 머리를 망치로 때리고 송곳으로 여러 번 찌른 뒤 담뱃불로 지져 죽였지만 동물 학대로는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십일 층에서 고양이를 내던진 사람은 벌금 오만 원, 자신이 기르던 강아지를 잔인하게 때려 죽인 사람은 기소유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냐고요? 바로 우리나라는 현행법에서 동물과 사물을 같은 지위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선진국에서는 사람과 사물 사이에 동물이라는 제삼의 지위를 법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독일은 동물은 사물이 아니다, 동물은 별도의 법률에 의해 보호된다 라는 조문을 민법에 명시하고 동물 보호 의무를 헌법에 포함시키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정의당의 이정미 의원이 작년 삼월 동물을 사물이 아닌 제삼의 존재로 인정하는 민법 개정 법률안을 발의했는데요. 하지만 이 법안은 무려 이십 개월째 제대로 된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동물이 대접받는 나라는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동물권의 열악한 현실을 고발한 하재영 작가가 남긴 말입니다. 나와 함께 살아가는 동물들을 위해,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 투정에서 동물은 사물이 아니다 법안을 구매해보세요. 단 세 번의 클릭으로 이 법안을 심사하는 법제사법위원회 의원들에게 이메일 청원이 보내집니다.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다면 펀딩에도 함께해주세요. 이렇게 멋진 케이스, 그리고 내 소중한 반려견을 위한 질병 예방 샤워기를 받고 법안 심사를 촉구하는 광고를 걸 수 있습니다.